오늘의 식사는 정성 가득 비빔밥. 편의점, 지에스 편의점에서 파는 비빔밥이고요. 이거를 여기 돌솥에 넣고 돌솥 비빔밥처럼 해 먹을 거예요. 참기름을 살짝 발라서 눌러 타지 않게끔 해줍니다. 제가 몇 번 해 먹어봤는데 굉장히 간편하면서도 집에서 기분 내기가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안에 계란도 있거든요. 밥을 먼저 넣어줍니다. 제가 처음에 이렇게 돌솥 비빔밥을 해먹게 된 계기가, 오랜만에 돌솥 비빔밥을 너무 먹고 싶은데 저희 집 근처에는 분식집, 김밥천국 같은 분식집이 잘 없고 맛있는 데가 별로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돌솥 비빔밥을 먹을 수 있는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방법이더라고요. 이렇게 계란을 올려주고 하나씩 때깔 좋게 올려줍니다. 이렇게 올려서 전원을 켜고, 어, 이 돌솥이 인덕션에서는 안 되는데 그냥 하이라이터에서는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하이라이터가 있어서 이걸로 하고 있고, 이게 아무래도, 어, 밑에는 바삭하게 타는데 위에는 이렇게 덮어줘야지 이 차가운 것들도 다 데워지잖아요. 그래서 위에다가 그냥 작은 냄비 같은 거, 냄비 뚜껑 같은 거 올려서 좀 한 김 데워주면 돼요. 양은 냄비 뚜껑을 덮어서 기다려주겠습니다. 음, 한 십 분 정도 데워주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오 분도 안, 채 안 됐거든요. 근데 벌써 안에 기름을 발라줬기 때문에 돌솥밥의 매력인 누룽지가 되게 지금 형성이 되어가고 있어요. 이럴 때는 조금 약불로 해서 은은하게 열기로 데워질 수 있도록 조금 약하게 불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연기가 솔솔 나고 있죠. 그리고 이 납부받침에 잡아서 옮겨줍니다. 저는 양념을 좀 넉넉하게 먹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비벼볼게요.
일단은 연기가 보이나? 고기 굽는다고 옆에 조금 빼서 뜸들여 놨거든요. 그랬더니 따뜻하게 다 익은 것 같아요. 밑에 면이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완전 눌러서 돌솥이 됐습니다. 진짜 누룽지밥이 됐어요. 이 누룽지밥이랑 같이 부드러운 비빔이 씹히면 엄청 맛있잖아요. 먹는 재미도 있고. 비빌 때는 무자비하게 비벼줍니다. 이게 제가 일 인분짜리 용으로 사서 이게 다이소에서 아마 중짜 사이즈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양이 좀 많아서 비빌 때 약간 좀 좁아가지고 많이 흘리기는 해요. 근데 이게 양이 너무 좋은 게 저는 항상 집에서 찌개 끓여 먹을 때 여기다가 끓여 먹거든요. 그러면은 딱 찌개, 된장찌개, 김치찌개 딱 한 끼용으로 끓여가지고 깔끔하게 음식물 쓰레기 없이 나올 수 있게 되더라고요. 아주 아주 맛있는 때깔이 되었죠. 한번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양념이 아주 딱 잘 됐어요.